당신은 가젤입니까? 아니면 사자입니까? 가젤과 사자의 차이점을 말하자면 가젤은 위험을 감지하면 뜁니다. 하지만 자신을 노리는 사자가 쫓지 않는다면 멈춥니다. 반면 사자는 스스로 움직이고 그 어떤 것에 관계없이 스스로 행동합니다. 왜냐하면 사자는 위험을 감지하고 도망가는 가젤을 잡지 못하면 가족 모두가 밥을 먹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무엇이며 당신의 열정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당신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나는 알람 시계가 필요하지 않아요. 나의 열정이 나를 깨워줍니다. 나의 열망이 나를 깨워줍니다. 나의 결심이 나를 깨워줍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이 나를 깨워줍니다. 당신을 깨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은 왜 게으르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시간을 낭비하고 있나요? 처음 비유로 말씀드린 것처럼 만일 당신이 사자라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가족들이 먹을 밥을 위해 무리의 사자들이 살아남기 위해 사냥을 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가젤이라면 결국 실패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가젤이라면 일반적인 경험만 할 것입니다. 학생이라면 당신은 사자처럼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업가라면 당신은 사자처럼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체중 감량을 원한다면 당신은 사자처럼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젤과 같이 행동한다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젤과 같이 살아간다면 당신의 인생에서 인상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포기하거나 그만둘 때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공포나 두려움이 가득한 가젤처럼 당신에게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자는 다릅니다. 모든 것이 일어납니다. 야수가 되는 것은 가젤을 잡는 것뿐만 아니라 사냥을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자들은 사냥 자체를 즐기는 것입니다. 상을 얻는 것보다 사냥 과정을 더욱 즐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냥꾼의 목표는 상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사냥 자체입니다. 그것이 그들이 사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단지 사냥감을 잡는 것에만 집착하지 않으며 전체적인 과정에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자입니다. 가젤이 아닙니다. 외부적인 것이 아닌 내면에서 동기부여를 찾습니다. 진정한 사냥꾼은 시간이 아닌 가젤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들은 가젤을 잡을 때까지 사냥을 계속하며 한 마리를 잡았다고 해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젤을 잡고 또 다른 가젤을 잡고 또 다른 가젤을 잡습니다. 계속하며 꾸준히 노력하세요.
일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며 매일매일 자신의 믿음 체계를 되새겨보며 지켜나가세요. 프로세스를 서두르지 마세요. 그 대신 그 프로세스를 믿으세요. 이제부터는 120%의 노력을 다하거나 아예 하지 않겠다고 다짐해보세요. 무언가를 갈망한다면 비용이 얼마인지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비용을 계산하다가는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비용을 계산하지 마세요. 몇 개의 팔굽혀펴기가 필요하더라도, 몇 번의 반복이 필요하더라도 그만큼 해내세요. 필요한 만큼 오래 공부하세요. 무엇이든 값어치를 치르세요. 비용을 계산하기 시작하면 포기할 가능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필요한 일을 모두 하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승자는 승리하고 패자는 지는 법입니다. 패배 문화를 만들고 희생자가 되며 패배가 계속 일어나게 놔두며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대해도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것은 문화가 됩니다. 당신은 보통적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다. 이것은 내가 가질 수 없다. 이것은 불가능하다는 생각들을 버려야 합니다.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당신은 승자로 태어났습니다. 이기는 것은 당신의 권리입니다. 당신에게는 꿈을 이루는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권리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러한 아이디어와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라는 선물을 활용해서 더 강하고 더 나은, 더 빠르고 더 똑똑하며 더 생산적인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자랑하지 않아도 되는 내가 말했잖아 라는 삶을 쌓아나갈 것입니다. 인생에서 모든 좋은 것은 도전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가치 있는 것들은 오르막길에 있습니다. 당신의 꿈과 희망도 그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을 주도하지 않고 받아들이는데 문제는 그들이 오르막길 희망을 가지고 있지만 내리막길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리막길 습관으로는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 없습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마인드셋에 빠지기 쉽고 압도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꿈을 이루기 위해 도전을 받고 오르막길을 오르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그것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을 기회로 바라보고 항상 앞으로 나아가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당신이 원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르막길을 오르며 당신의 꿈을 이루세요. 세상을 바꿀 수는 없다는 말이 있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너는 바꿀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입니다. 나 자신을 바꾸고 나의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나의 세상을 바꾸고 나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고 나의 세상 일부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든다면 나머지 세상도 따라올 것입니다. 그냥 좋은 의도를 갖고 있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나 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실제로 행동에 옮기지 않습니다. 그거 좋은 생각 같아요. 언젠가 할 거예요. 이런 말은 세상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말입니다. 좋은 의도가 있어도 실제로 행동을 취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쉽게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내 무릎 위에 떨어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오, 간단하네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어려울 것입니다. 보기 좋게 꾸밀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이 꺾이거나 도중에 멈출 수도 있습니다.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싶겠지만 그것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의 노력과 인내력이 결합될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당신은 진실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부하다 지치면 포기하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약함은 우리 모두를 시달립니다. 더 많은 시간을 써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의 자신감을 괴롭히고 자존감을 훔치며 잠재력에 대한 믿음을 약화시킵니다. 완전한 삶의 예술은 약한 생각이 이기는 순간을 최소화하고 넘어지더라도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하고 싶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을 간절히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조금 원하는 것뿐입니다. 방탕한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성공하길 원하지만 멋있어지길 원하는 것만큼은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당신이 성공하길 원한다면 일어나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성공하려면 얼마나 많은 것을 견딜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성공은 편안한 과정이 아닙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가 매우 불편합니다. 당신은 성공을 원한다면 불편한 상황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압박을 가해보세요. 일어나서 그 일에 매달려 보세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기 위해 노력하세요. 그러나 이미 힘든 상황이고 아픈 상황이라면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비전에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가 나의 비전에 대해 이야기하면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열심히 추구해야 합니다. 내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비전에 빠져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꿈을 이루고 싶다면 집중력을 유지하며 노력해야 합니다. 불편한 상황을 이겨내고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나아가는 자세를 갖추세요. 이러한 노력이 결국에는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원한을 품는 것을 좋아하지만 당신은 어디로 가고 싶은지 집중해야 합니다. 저는 항상 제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당신도 그것에 노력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는 책임감 있는 성격을 발휘해야 합니다. 정보를 읽고 이해하는 데 집중하고 언제든지 대가를 치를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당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TV를 보거나 파티를 가는 것보다는 공부에 집중하세요. 더 이상 놀 시간은 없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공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골프나 농구를 할 때도, 식당에서 농담하며 식사를 할 때도 당신은 공부해야 합니다. 정신, 에너지, 노력, 규율을 모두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얻으려면 무언가를 넣어야 합니다. 이 일에는 당신이 모든 것을 바쳐야 합니다. 숨쉬고 먹고 자는 것도 모두 이 일을 위한 것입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시작부터 끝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당신이 가진 꿈이나 목표에 대해 매일 일어나서 그 목표에 대해 잠들어야 합니다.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을 때, 그리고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 당신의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꿈에 집중하고 누구도 당신을 목표에서 멀어지지 않게 막아야 합니다. 그들이 쉴 때 당신은 일을 하세요. 그들이 즐길 때 당신은 굴려야 합니다. 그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동안 당신은 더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 나은 삶을 바라는 동안 당신은 그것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